K2 대구 군공항 이전 사업 계획이 최종 승인되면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 사업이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K2 이전은 지난해 8월 국방부가 기획재정부에 기부대 양여 사업 승인을 요청한 이후 1년 만에 심의를 통과했는데요. 군공항 이전 사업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홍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획재정부 국유재산정책심의위원회가 대구 군공항 이전 사업계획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방식은 대구시가 군공항을 건설해 국방부에 기증하고 기존 공항 부지를 양여받은 뒤 개발해 소요 비용을 회수하는 기부대 양여로 재정사업의 예비타당성 조사 통과와 같은 의미입니다. 기부재산은 11조 5천억 원 규모로 확정됐고 기부재산과 동일한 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이 승인됐습니다. 그간 주민들의 재산권 생활권 침해로 고통받던 대구 동구는 이번 사업계획 최종 승인으로 군공항 이전이 속도가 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K2가 옮겨가고 난 이후 부지 약 690만 제곱미터에 첨단 관광산업단지와 랜드마크를 조성해 지역이 보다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겠다는 각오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군공항으로 인한 피해를 받아온 동구 입장에서는 이번 사업계획 통과는 무엇보다도 반갑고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또한 후적지의 두바이를 뛰어넘는 세계적인 랜드마크 조성을 목표로 하는 개발 계획에 맞추어 모든 역량을 기울일 것이며 동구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2025년 착공, 2030년 개항을 목표로 국방부와 대구 군공항 이전 사업에 대한 합의각서 체결, 사업 시행자 지정, 사업 대행사 선정 등 후속 행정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하영입니다.